같이 한번 백팔십삼 번 같이 봅시다. A를 한번 보면 occupy라고 하는 능동형 일반 동사가 나와 있고, 자, 그 다음에는 are occupied라고 하는 뭐가 나와 있다? 수동태가 나와 있다. 그럼 능수동 묻는 문제로 볼 수 있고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문제로 볼 수가 있겠지. 모두 다 잘 풀어줬고, 자, sometime 가끔 those little things 가끔 그러한 사소한 것, 작은 것들이 뒤에 보니까 the biggest parts of their heart 그들 마음의 가장 큰 부분, the 플러스 명사인 목적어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지. 그러니까 정답은 당연히 얘가 될 수는 없어. be 피피는 안 되고 여기 있는 occupy가 뭐 사, 사형식이나 오형식으로 쓰이는 건 아니란 말이야. occupy는 무슨 뜻이야? 그치, 뭐뭐를 차지하다, 점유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지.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들이 그들의 마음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 라고 볼 수 있겠지. 그래서 occupied 요게 이제 정답이 된다. 보셔야 될 것 같아. 능수동을 묻고 있었던 그런 문제로 볼 수가 있겠고 B로 와서 한번 봅시다. B에서 묻고자 하는 문법적인 포인트는 뭘까? 구동사하고 어떤 거?
목적어가 대명사.
그치, 구동사 플러스 어떤 거? 대명사. 이렇게 나올 때 어순을 묻는 문제로 볼 수가 있겠지. 예를 들어서 turn on, turn off 같은 애들, 이런 애들을 우리가 구동사라고 부르고 대명사가 일 번 위치에 와야 할까? 이 번 위치에 와야 될까? 일 번 위치에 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. 그래서 turn it on, turn it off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볼 수 있고 대명사는 뭐 it이나 them이나 him이나 이런 표현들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. 자, 그럼 요건 어때? Turn the T V on. Turn on the T V. 음. 이렇게 나왔을 때 둘 중에 어떻게 맞을까? 둘 다 되는 거죠. 대명사일 때만 가운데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반 명사일 때는 둘 다 상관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잘 해줬고 그래서 정답은 아, 그래서 요걸 이제 적용을 해봅시다. I end up tossing. 우선 나는 end up ing 표현으로 볼 수 있겠고 우선 toss out 이게 뭐지? 던져버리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나는 결국에 여기서 보니까 them out 가운데 들어가 있는 요게 정답으로 볼 수 있어야 되겠지? 여기 있는 out them 요거 쓸 수는 없다. 의미 조금만 보고 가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 frequently 나는 빈번하게 get 얻습니다. Clothing store coupon 그래서 옷가게 쿠폰을 얻습니다. In the mail 메일에서. 그러니까 메일로 이제 자주 온다는 얘기지. And usually 보통 I end up tossing them up 그냥 그것들을 던져버린다 결국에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보통은 버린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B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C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C를 와서 한번 볼게요. that하고 what이 나와 있어. 몇 번 봤던 거죠. 기준을 어디다가 잡는 게 좋을까? what에다가 잡아야 되겠지. what은 뒤에가 문장 구조가 어떻다? 불완전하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주어 없고 또는 목적어 없는 이런 구조로 쓰인다. 의문사든 아니면 관계대명사든. 자, that은 종류가 좀 많단 말이야. 그래서 뒤쪽에 문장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래서 we made a few people smile. 우리는 made, 만든다라고 해석을 하다가 뒤에 보니까 smile이 있으니까 하게 한다. 몇몇 사람들을 웃게 한다. 여기서 지금 smile이 동사의 원형으로 나왔죠? 왜 그렇지? make가 무슨 동사이기 때문에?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. By 뭐 함으로써 saving them some money. 여기서 save가 동명사로 쓰였는데 save는 몇 형식으로 쓰였어요? 이 문장에서? 사형식이지. 그들에게 돈을 조금 절약해 줌으로써 우리는 몇몇 사람들을 웃게 했다가 되는 것이고, 뒤에는 어때? 완벽하게 쓰였다라고 보지, 그지? 완벽한 문장이다. what은 정답이 될 수가 없지. 그럼 정답은 that이고 여기에서 that은 뭐로 봐야 돼? 접속사 that이죠. 오케이. 해석 한번 해보면서 전체적인 분석을 해보면 I'm sure. 아, 나는 확신한다. This is not a unique idea. 이것이 여기 that이 빠져 있는 거죠. 이렇게 나는 확신한다. 이것이 독특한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, 어, 독특한 개념, 독특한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. But 그렇지만 we had a lot of fun. 우리가 have fun ing, 뭐뭐 하는데 있어서 즐겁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지. 이것을 하는데, 그것을 하는데 우리는 즐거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share, 그리고 우리는 공유했다. The joy, 어, 즐거움을. 근데 어떤 즐거움이냐면 다음과 같은 것을 아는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. 그래서 knowing that 절 어, 우리가 몇몇 사람들을 웃게 할 수 있다. 뭐함으로써? 그들에게 돈을 조금 절약하게 절약하게 해줌으로써 전 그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웃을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의 즐거움을 우리는 공유했다. 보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백팔십삼 번의 정답은 몇 번으로 확인이 가능했어? 일 번으로 확인이 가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다음으로 갑시다.